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정말 세상을 이롭게 한 한 사나이가 있죠? 저는 이 사람을 작은 영웅으로 부르고 싶습니다. 다름 아닌 유동규 씨입니다. 유동규 씨입니다. 이 유동규 씨는, 유동규 씨는 묻힐 뻔한 범죄 공화국으로 변질될 뻔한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비리를 폭로하면서 대한민국을 범죄 공화국에서 구해낸 작은 영웅이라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작은 영웅이라 하는 것은 유동규 씨도 범죄 사실에서 아주 무관하지 않고 본인도 한때는 공범이었기 때문에 유동규 씨를 큰 영웅은 아니지만 작은 영웅이라고 저는 부르고 싶습니다. 특히 본인의 과거의 잘못됨을 알고 본인의 범죄 사실을 털어놓고 본인이 죄를 받을 것을 각오를 하고 본인의 범죄 사실을 털어놓음으로써 용기를 가짐으로써 이재명의 범죄 사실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내가 죽을 각오를 하니까 다른 사람의 비리를 찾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살궁리를 하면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유동규 씨는 본인이 죽을 각오로, 죄를 받을 각오로 이재명의 범죄 사실을 폭로함으로써 아주 소중한 첫 번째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이 영웅 유동규 씨에 의해서 이재명의 감옥행의 문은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이 문을 과연 열 수 있을까 없을까를 굉장히 초조한 마음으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드디어 감옥행 문이 빗장이 풀렸습니다. 유동규 씨 올해 나이 오십삼 세, 한참 일할 나이입니다. 한참 일할 나이인데 본인이 범죄의 늪에 빠져 있었다는 사실을 깨닫고 깨닫고 손발 씻자 하고 범죄 사실을 시인하기 시작해서 이재명의 범죄 사실이 세상에 낱낱이 지금 드러나고 있는 중입니다. 이재명의 악의 뿌리를 캐내는데, 악의 뿌리를 캐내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 첫 번째 결과물이 요 며칠 전에 나왔죠. 많은 분들이 손뼉을 치면서 환호성을 질렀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저도 이 판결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지켜봤습니다. 다름 아닌 이재명의 오른팔로 불리던 김용이라는 사람, 내 분신과 같다고 얘기했던 김용이라는 사람이 정치자금을 받은 혐의로, 정치자금을 받은 혐의로 오 년 구속형을 받고 구속됐습니다. 지금 집행정지로 풀려나 있었습니다. 근데 다시 감옥에 들어갔습니다. 자그마치 오 년입니다. 금액 대비 이 오 년은 짧은 형량이라고 생각, 형량이라고 합니다. 왜 짧으냐? 이 정치자금을 받았지만 이 정치자금을 김용 씨가 직접 쓰지 않고 이 돈의 혜택을 본 사람은 딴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돈을 받은 건 범죄지만 종착역이 김용 씨가 아니기 때문에 오 년밖에 형을 받지 않았다고 합니다. 물론 일 심입니다. 즉각 항소하겠다고 했습니다. 이 형을 받는 과정에서 유동규 씨의, 유동규 씨의 역할이 대단했습니다. 유동규 씨의 그 말에 의한 증언, 즉 현금을 주고받는데 증거가 남겠습니까? 안 남죠. 쇼핑백에 넣고 외투에 감춰가지고 돈을 준 사실을 너무 생생하게 증언을 하니까 민주당이나 좌파들에서는 증거가 없다. 증거가 없이 증언에만 의존하고 있다 그러면서 윤석열 정부를 검찰공화국이라고 계속 비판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검찰공화국이라고 비판을 했지만 법원에서는 유동규 씨의 증언에 굉장한 신뢰와 무게를 두면서 유동규 씨 증언에 의해서 오 년 징역형이 나온 것입니다. 이래도 증거 없이 탄압을 하는 검찰공화국이라고 또 우길지 모르겠습니다. 우길 겁니다. 그들은 거짓말하고 우기는 것이 전문이기 때문에 계속 이러한 기조를 이어갈 것입니다. 그렇지만 유동규 씨는 돈을 전달하는 과정에서 전달하는 과정에서 중간에서 유동규 씨가 삥땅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이억 얼마를 삥땅을 했습니다. 삥땅이 금액이 큼에도 불구하고 유동규 씨는 무죄가 나왔습니다. 유동규 씨 검찰이 일억 오천만 원 벌금을 구형했었습니다. 그런데 무죄가 나옴으로써 그 벌금을 안 내도 되는 그러한 상황이 진행됐습니다. 물론 검찰에서도 상고를 항소를 할 거고 또 이재명, 아, 이, 유, 김용 측에서도 항소를 하면은 이 심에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이 심에서 이것을 뒤집는다면, 뒤집는다면 법원이 콩가루 집안이라는 그런 비난을 국민들로부터 받을 것이기 때문에 이 심이 어떤 재판부에 이 사건이 다시 배당될지는 모르지만 그러한 범죄 사실이 뒤집힐 확률은 없다. 즉 이것은 오른팔이라는 김용이 정치자금을 받은 것이 사실이라고 법원에서 인정을 했기 때문에 육억 칠천 뇌물을 받은 것이 인정이 됐기 때문에 이것이 대선 자금으로 쓰였다고 볼 수밖에 없는 이런 증거가 나왔기 때문에 이 유동규 씨의 증언은, 증언은 앞으로 이재명 씨의 다른 모든 재판에서도 유동규 씨의 증언은 신빙성 있는 증언으로 판정을 받을 것이고 인정을 받으실 것이고 이것은 이재명 씨의 다른 모든 재판에 많은 영향력을 미칠 것이다. 이렇게 한 사람의 소영웅이 한 사람의 소영웅이 대한민국이 범죄공화국으로부터 헤어나올 수 없었던 그런 상황을 범죄공화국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그런 동기를 제공했다. 증거가 말로 증거를 하지 않고 꼭 종이떼기가 있어야 증거입니까? 녹취록이 있어야 증거입니까? 이동규 씨, 유동규 씨의 그 증거는 시종여일하고 너무 그 증언하는 내용이 생생하고 현장감이 뛰어나기 때문에 재판부에서는 유동규 씨의 증언을 사실로 받아들이고 그것을 판결의 기준으로 쓸 수밖에 없었다. 이런 결론입니다. 이거는 이제 첫 번째 나온 이재명 관련 재판입니다. 김용 씨가 오 년 받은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김용 씨의 오 년 구속 판결이 앞으로 이재명 관련 재판에 엄청난 영향을 미칠 것이기 때문에 이 영웅 유동규 씨는 이재명의 재판, 감옥의 문을 열었다. 빗장을 풀어제꼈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